들어와. 메이궁으로 하면 돼.
와, 이게 다이아라고?
나이스 오이사님. 나이스. 정리, 정리, 겐지, 여기 겐지. 겐지까지.
다이아한테 이런 공각이?
컷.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드백을 해볼 겁니다. 네, 이분으로 간단하게 설명해보자면 이분은 브론즈에서부터 메이 원챔으로 다이아까지 오신 케이스고요. 네, 일단 영상 보면서 피드백 해보겠습니다.
기술이라도 해야지. 오, 나이스. 이러면 제일 베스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단 조합은 5호 조합이네요.
일단 우리
네.
여기서 5호 조합 굉장히 좋거든요.
호그 왼쪽 먹어주자, 자리. 저기 왼쪽 먹으면 계속 끌 수 있거든?
상대는 윈스턴.
상대도 있는, 아, 윈스는?
가뒀어, 가뒀어. 벽 찾았어, 벽 쳤어. 힐 안 들어와, 힐 안 들어와.
찍었어, 찍었어.
나이스.
일단은 윈스턴 공격법을 굉장히 잘 알고 계세요. 이게 힐을 차단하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낮은 티어 분들은.
나이스.
원숭이 거, 원숭이 거.
겐지 슬로우 걸려줄게, 겐지 슬로우.
루시오 지금 날아다녀.
겐지 열렸어, 겐지 열렸어.
일단 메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아시는 분
루시원, 루시원, 루시원.
둔피 1배?
같아요.
둔피 왼쪽.
루시원, 루시원.
죽었고, 우리? 우리 두 명 죽었어.
아나필.
오, 이걸?
둔피한테.
루시컷, 루시컷.
지금 양팀 메이가 3명 자르고 둠피가 3명 자르고
세 명 죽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뭐야. 우리 두 명만 잡으면 돼.
미쳤네.
싫어요?
둠피를 볼 게 아무도 없어가지고
궁이 벌써 차네?
메이로 할 게 없어요. 둠피 만나면 너무 도주기가
필.
뭐야, 저.
좋아가지고
아, 피차는 거 봐.
와, 저 사기캠 뭐야.
사기 아니야?
진짜 사기캐입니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잡아, 원숭이 잡아. 원숭이, 컷. 가자.
브리핑이
나이스.
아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일단 다이아 브리핑이 아니에요. 일단
메이 해줄 만큼 했어, 메이.
우리 메이.
야, 원숭이 열렸, 아니, 둔피 열렸어, 둔피 열렸어. 야, 컷. 야, 두 명 잡았어.
둠피까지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나이스.
벽 쳐주고
아나 여전히 가는 중.
나이스야.
뒤에 호그 오는 거 보고 제가 보기에는 벽을 풀어준 것 같거든요.
메크장 칸, 메크장 칸, 나이스.
센스가 좋아요. 일단 이게 낙살 안 당해?
야, 낙사 안 했다. 다행이다. 겐지 올려줄게, 겐지 올려줄게. 질풍 빠졌어, 이거, 겐지. 나이스.
브리핑이 굉장히 좋아요.
겐지 너무 느려.
실력하고 별개로.
앞에 하나 깔아줄게.
뛰었는데?
마스터 수준이 아닌데 이거는?
나이스.
힐
이건 뒤에서 막는 게 낫겠지?
와, 순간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둠피가
야, 둔피 가뒀어, 둔피 가뒀어.
이건 뒤에서 막는 게 낫겠지?
나왔죠. 이렇게 먼저 캐로를 막아버린 이게 엄청난 것도 센스가 일단 다이아는 아닌 것 같은데.
야, 둔피 가뒀어, 둔피 가뒀어. 잡아, 잡아, 잡아. 야, 앞으로 나와. 메이라서 괜찮아. 우리 오리사도 있고. 야, 그래. 괜찮아, 괜찮아. 쭉, 쭉, 쭉 들어와, 쭉 들어와. 메이궁으로 하면 돼.
와, 이게 다이아라고?
나이스, 오리사님. 나이스.
와, 메이.
정리, 정리, 겐지, 여기 겐지. 겐지까지.
다이아한테 이런 공각이?
컷. 가자.
우리 메이 왜 이렇게 잘해?
미쳤네.
빠져, 빠져, 빠져.
배맨.
오리사가 잘했다, 이거. 상대가 오리사래.
지금 오리사 칭찬까지 완벽하신데 이분은? 피드백이 할 만한 게 없어 지금 보면은.
재웠어.
오, 나이스. <laughs>
루시 왼쪽 도는 것 같은데?
메이가 지금 거의 4인분 하고 있죠.
루시 돌아, 루시 돌아. 겐지님 한번 봐줘. 돌아봤자는데 루시가 뭐래?
뽕공, 우리 뽕공 가능하다.
아, 겐지, 아이고 아깝네요.
아, 미안해, 아나. 살려주려고 벽친 건데. 늦었다.
네, 우리는 나노 겐지여서 비트까지 잘 돌아갔죠.
둔평가 컷. 나이스.
나이스.
맥클이 어디지?
팀도 일단 굉장히 잘해주네요.
상대 맥크리 실종 사건.
상대도 이제 5호 좋아.
상대도 오리사.
상대도 5호죠. 상대가 5호면 이제 메이가 진가를 발휘할 수 있죠.
호근이 하나 끌어봐. 끌면 내가 가둬줄게, 벽.
맥크리 정면에 있다.
아이고, 지금 오리사가 할 줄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게 방벽 위쪽으로 깔아야 호그가 이렇게 끌 수 있거든요.
아, 까비.
둔피 올려줄게, 둔피 올려줄게.
둔피 돌았어.
올렸어.
브리핑이 일단 좋아요. 뭐 얼릴지.
여기 꼼짝, 아이고.
가두고.
가뒀어, 가뒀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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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우리 루시오 뭐 보고 있다.
빨리 들어와.
거점에 뭐 있어?
와,
나이스.
나이스, 다 올렸다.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
들어와, 들어와. 아나, 아나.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내가 볼게. 거점 메이가 볼게.
우리 안 아파? 우리.
주준이 터치만 하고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앞에 막고 있어.
이게 어떻게 다이아인지 저는 모르겠어요, 진짜로.
뭐야, 거점 누구였어? 우리 루시가 이겼네?
죽였다.
최소 마스터.
메이공 있어, 우리 메이공 있어.
피드백 할 만한 게 없어요, 지금 보면은.
둔피 궁 있고.
일단 최대한, 아이고, 이게 약간 아쉽네요.
벽 치고, 도는,
자, 여기 보시면은
둔피 궁
이게 아직 올려면 멀었어요. 굉장히 멀었어요.
있고.
이게 게이지는 92%죠. 이게 조금만 더 천천히 썼으면은
벽 치고, 도는 거 둔피 돌거든? 둔피 도는 것만 보면 돼.
이게 약간 아쉬워요. 약간만 더 천천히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쟤 둔피 말고 터치 안.
heal pack 쪽으로 돈거 같은데, 둔피?
Heal pack 쪽에 있어.
트레는 고드름으로 상대해야 돼요. 머리 한 대를 노려야 되거든요. 어차피 한 방이어서. 공략법을 일단 되게 잘 알고 계세요.
힐 밴?
거점 가운데에 궁 까는 센스까지. 그럼 애들이 거점을 못 돌아요. 이렇게 가운데다 깔아주면. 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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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는데 이번?
그렇게 내리.
계속 오네요.
힐 밴.
받아.
가두고.
받았어.
아이고,
개구리 떴어요?
너무 많이 받았어.
잘 뺐네요. 그래도 맥크리 보고 뺀 것 같거든요.
괜찮아, 용, 걔 힐 안 들어와가지고 이제 덮치면 됐어요, 이거.
맥크리피.
하나 봐야죠. 아, 팀원 호응이 좋네요. 그래도.
나이스. 뒤에 파라.
와,
응?
사풀까지 한다고?
야야야! 죽을 뻔.
근데 이거 정확히 에임 둔 거 같은데? 와, 이거 버그네.
야야야! 죽을 뻔.
판정 버그. 이거 빨리 고쳐야 돼요, 솔직히.
아, 실수했는데.
판정이 이상해가지고.
아, 너무 앞에 끌었다, 이거.
넘기겠습니다. 아, 파라가 나왔네요. 메이 보려고 이제.
파라 어디야? 파라 내가 잡아줄게. 좀 가까이 오면 잡아줄게. 지금 못 잡아.
알갈.
방금 바로 깨짐.
방벽 없을 때는 사려주고.
꼼짝만 그랩 한번 해보실?
꼼짝마 그랩이 되는 걸 못
우리
아, 지동.
봤네요. 아이고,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오리사를 얼리면 안 돼요. 오리사가 어차피 안 얼어요. 네. 여기서 호그를 얼려줬어야 돼요.
잘못 쳤다.
그리고 메이가 이제 겹쳐서 얼리게 되면은 겹친 애들 다 얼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여기서
아,
좀 약간 호그랑 아나를 같이 얼릴 수 있었거든요. 이거 약간 아쉽네요.
쳤다. 백한대, 나이스.
나이스. 막아줘야죠.
우리 살렸어.
그렇지.
벽 쳤는데?
오, 메이 센스 보소.
와, 진짜 잘하는데? 이게 진짜 빈말이 아니에요. 브리핑 해줘야죠, 오라고.
우리 다 잡고 오세요.
아, 우리 다 가만히 있어. <laughs> 빙벽 쳐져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상대도 자포자기 했네요. 이제 메이 나왔네요, 상대도. 다 커지고.
파란데, 파란데.
일단 기본적으로 에임이 너무 좋으세요.
아, 뽕 받았다.
고감도이신 것 같은데 이거 에임이 깔끔하시네.
파라 포커싱?
아이고.
아, 지송. 오, 살았다.
여기서 메이 봐야죠. 에?
메이 거점 메이가 터치, 아, 못 터치해, 메이가.
어디가요, 어디가?
메이 혼자서 못 터치해.
아이고, 실수. 여기서 메이를 잡고 갔어야 돼요.
아.
너무 급하셨어. 약간 천천히
잠깐만, 아, 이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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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셔도 되는데.
이거 뺐을 때는
이게 빼고 다시 가야죠. 어?
트란데.
와, 감도가 진짜 빠르시네.
이야, 이거 바꿔서.
메이 머리 한 대 맞추고.
메이 원.
와, 이건 다 얼었다.
3인궁, 3인궁.
벽으로 올라가야지. 아이고, 아깝네요.
3인궁, 3인궁. 해봐, 해봐, 해봐.
우리
약간 여기서 트레가 뒤에서 계속 치는 게 보이잖아요. 여기서 벽 한 번만 올라갔어도
3인궁, 3인궁. 해봐, 해봐, 해봐.
우리 없어, 없어.
아니, 두 명 잡았구나. 아, 그러면 안 되겠다.
까비요. 아, 여기서부터 위도하네요.
위도한 파란데,
네, 피드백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첫 번째로 일단 5 조합이 나왔잖아요. 5 조합을 벽으로 가두기가 굉장히 쉬워요. 거기서 호그를 얼리면은 되거든요. 근데 이분은 오리사를 계속 얼리려 해서 오리사는 어차피 시프트 때문에 얼지 않거든요. 네, 그것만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일단 벽 센스 굉장히 좋아요. 근데 아쉬워요. 뭔가 약간만 신중하게 쓰면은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브론즈에서 다이아까지 원챔으로 오셨잖아요. 메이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더 올라가실 것 같고 이분은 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피드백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